좀 눌렸는데.
많이 크다.
아, 씨발, 채를 잘못 들었네. 아,
Apron.
초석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예? 짜증나죠.
와, 아, 채를 들었네.
잘하고 있습니다. 잘하고 있어요.
Ready.
제가 실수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, 후반전.
아니, 너무 잘하시는데. Good shot! Good shot!
야야야야야야.
바람, 바람 탄다, 바람, 바람, 바람 탄다, 바람 탄다.
또 그냥. 그럼 새로 하면 더 하면 되고.
벙커.
아, 나 벙커 싫어 진짜.
초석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나 진짜 벙커 싫은데.
새로 하면 더 하면 돼. 아, 뭐 한 사람만 물어보려면 돼.
아, 아까 이걸로 한번 해보자.
한 사람만 나는 한 사람만.
이렇게 안 돼요.
이렇게 해서 여기다 치우면 된다며. 엄마?
아니, 그게 아니라.
어?
아까 내가 가르쳐 줬는데.
아, 가르쳐 줬는데.
그래, 그래, 예,
아, 그거 나면 되고. 오케이, 안 좋다. 오케이, 안 좋다. 오케이, 안 좋다. 오케이, 안 좋다. 그래, 하면 오케이, 안 좋다.
그린 벙커인데.
아,
Ready.
어허. 코.
네, 맞습니다.
코.
미마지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거기다가?
Ready.
너는 왜 오케이 줘?
내 마음이지.
저도 요령이 있는 것 같은데. Nice!
Nice on.
붙었어, 붙었어.
어, 더 갔다, 이거.
Nice 파!
더 갔다, 더 갔어.
아, 너무 많이.
Nice 파!
오케이.
Concede. Double bogey.
더보기 하면 돼, 더보기 하면 돼.
아.
오비하니까 됐지 뭐.
<coughs> 나도 더블이다.
그럼 됐지 뭐.
현디지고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홀컵
난
Ready.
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.
triple인데?
내리막 감안하세요.
한 컵보다 더 봤답니다. 오, 붙었어, 붙었어. 붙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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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Nice shot.
오케이.
볼 거 없습니다. 오케이.
Concede.
자, 올바기.
아, 난 triple이야.
Double bogey.
잘하고 있습니다.
오케이. 뭐 비슷하게 가네.
아, 비슷한 게 아니라 뭐 제가
장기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어휴, 난 두 자릿수
지겠는데요.
Ready.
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.
탑해볼까, 이거. 진아, 진아,
지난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진것다, 진것다.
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.
지러, 지러 좀.
장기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Ready.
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.
Nice.
Nice.
초섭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어렵다.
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.
Ready.
내리막 보세요.
또 따라올 느낌이라. 아니, 따라올 느낌이 드는.
어렵다.
하면 되나.
아, 거리 조절했네.
어렵다. 야, 이거 양파하는 거 아이가?
아까 두 개 따로 올라.
양파인데?
아니, 한 개만.
동탄 시작하겠는데?
한 개만 따로.
초섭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감사합니다.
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와, 진짜 양파일세.
Double par.
아이고.
양파를 두 개나 해.
야, 역시 카메라 바에 별로 안 좋아하시네.
아, 나 이거 안 좋아. 카메라.
자, 후반전 잘하고 있습니다.